예, 오늘은 하나님을 알고 미래를 준비하라. 하나님을 알고 미래를 준비하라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육십 년도 살기가 힘들어서 나이 육십일 세가 되면은 환갑잔치를 했습니다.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을 조사해보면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오십삼 세, 천구백팔십 년대에 육십오 점 구 세, 천구백구십 년도에 칠십일 점 삼 세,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팔십삼 세로 평균 수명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하죠. 백 세 시대. 여러분들 나이로 치면은 앞으로 팔십 년 이상을 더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살았던 시간보다 앞으로 살아야 할 시간이 네 배나 더 남았다는 거예요. 좋은가요? <laughs> 힘든가요? <laughs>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지금 미래에 대한 대책을 세워놓지 않으면은 남아있는 팔십 년이 지옥 같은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미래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까? 팔십 년을 어떻게 살 건지? 설마 아무런 대책도 없이 뒹굴뒹굴 하면서 숨만 쉬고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세상에 속아서 아무런 대책도 없이 살아왔다면은 그래도 이제부터는 뭔가 대책을 세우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대책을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점만 던져주고 있거든요. 교육정책이나 입시 문제를 다루는 것만 봐도 아무런 대책도 없고, 또 세상은 지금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데 그 변화에 따른 직업의 선택에 대한 교육도 제대로 시키지 못하는 게 세상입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은 철저하게 자신의 이익을 기준으로 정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개개인들에게 맞는 맞춤식의 정책은 절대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변하지 않는 교육의 흐름이 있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취업이라는 이 과정의 틀을 깨지도 못하고 바꾸지도 못하고 끝까지 고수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더 큰 문제가 스마트폰이 없었던 시대에 교육을 받았던 저나 스마트폰이 일상생활이 되어버린 시대에 교육을 받는 여러분들이나 배우는 내용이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 훈민정음 해례본 배우셨어요? 나라 말쌈이 뒹기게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마태 아니할세 이런 전차 어린 백성이 늙어서 홀빼 있어도 마참내 제 떠들, 떠들 펴들 시리 못할 놈이 하니라. 내가 다 외우고 있거든요. 그 시절부터 내가 국어책 거의 다 외우고 있다고요. 똑같이 배웠죠?
하, 거기에다가 고등학교는 인문계하고 실업계로 나눠놓고서는 서로 열등감만 부추기고 있는 이상한 구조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학이 부족하고 인구가 너무, 너무 많아서 나눴다고 치지만 지금은 현실이 전혀 다르잖아요. 지금은. 혹시나 여러분들도 인문계는 공부 잘해서 대학 가는 사람들, 실업계는 공부 못하는 애들이 기술이나 배워서 취업하는 사람들로 인식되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 식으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인문계를 가든 실업계를 가든 무슨 교육을 제대로 받겠습니까? 벌써 평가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교를 간다는 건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알고 스스로 선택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의 눈치나 보면서 선택하는 학교가 무슨 도움이 되겠냐고요. 그죠? 여러분 교육은 백 년지 대계라고 백 년을 내다보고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의 미래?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면요. 최소 십 년에서 삼십 년 뒤에 미래가 보이거든요. 그게 보인다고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살아가야 할 시기가 십 년 뒤에요. 십 년 뒤. 지금은 여러분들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 세대가 살아가야 할 시기가 삼십 년 뒤인 거 아시죠? 그죠? 지금 애를 낳아도 삼십 년 뒤에 일을 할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아이폰 많이 쓰고 있죠? 다 대부분 아이폰 쓰고 있죠? 아무리 좋은 갤럭시 폰을 쓰더라도 꼰대 취급을 하면서 왕따 시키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렇다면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고 여러분들이 커갈수록 갤럭시는 죽고 아이폰이 살아남겠죠. 그죠? 아이폰, 아이패드에 익숙해진 여러분들이 나중에 돈까지 벌게 되면은 아이폰의 수요는 더 늘어나게 될 게 뻔하잖아요. 애플페이도 지금 사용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돈을 벌게 되면은 그 애플페이도 보편화가 되겠죠. 그래서 삼성이 계속 긴장하고 있는 겁니다. 애플도 그 계획을 삼십 년 뒤를 바라보고 계속 그냥 쏟아붓고 있는 거고요. 기업도 최소한 삼십 년 이상을 내다보고 장사를 한다고요. 또 앞으로 십 년 안에 인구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십 년 안에? 여러분들은 결혼하면 애 낳을 거예요? 그죠? 아니면 결혼을 하기는 할 거예요? 제가 몇몇 애들에게 물어보니까 결혼할 생각도 별로 없는데 결혼을 하더라도 애는 절대로 안 낳을 거라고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여학생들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한대요.
이런 추세라면은 앞으로 인구는 점점 더 줄어들게 되고 학교는 초등학교부터 점점 더 사라지게 되겠죠. 이런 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 이런 거는. 그래서 앞으로 교사는 최악의 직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직종이. 뽑지도 않을 뿐더러 금쪽이 같은 애들 계속 상대해야 되고요. 여러분 같은 애들 계속 상대해야 돼요. 미쳐요. 그죠? 그리고 자기 자식밖에 모르는 부모들 상대해야 되죠. 거기다가 교육감이나 교장 비, 고위 공무원들 비 다 맞추면서 서류 작성 다 해야 되거든요. 그게 교사라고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추세라면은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일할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일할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 조금 하고 나면은 나이 서른쯤 되니, 되어서 취직을 하잖아요. 그럼 지금 애, 지금도 애를 안 낳는데 삼십 년 뒤에 과연 일할 사람이 있을까요? 삼십 년 뒤에는? 삼십 년 뒤라고 해봐야 여러분들 사십 대 중후반입니다. 사십 대 중후반이라고요. 아주 먼 얘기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요, 학생도 없고 일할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도 지금 현실은 인문계, 실업계를 나누고 대학, 대학 하면서 공부만 시키고 있는 게 세상이라고요. 그러니까 제발 세상에 속지 마세요. 제발 세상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거? 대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밥벌이 하는 겁니다. 자기 밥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애인을 만나고 가정을 꾸릴 때 자기 밥벌이도 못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으세요? 그죠? 얼굴도 잘생기고 피지컬도 좋은데 직업이 뭐냐고 물으면은 알바나 하고 있고 아직 뭐 할지 모르겠다고 그러면은 이런 사람과 결혼하고 싶으세요? 그죠? 그렇다면 반대로 여러분은 자기 밥벌이 할 자신이 있나요? 난 이거 해서 밥 먹고 살 거야 이런 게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가 자기 밥벌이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디에 취직을 하고 돈을 받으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나를 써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나를 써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내가 돈을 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라이센스를 따기 위한 대학까지는 돈만 있으면 다 딸 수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은 요즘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돈만 있으면은 동아대까지는 다 들어갈 수 있다고요. 부산에 있는 두 번째 대학 동아대까지는 다 들어가요. 지금 대학은 인구가 없기 때문에 인기학과 빼고는 계속 미달이라고요. 끝없이 미달일 겁니다. 그래서 전교 꼴찌도 대학 갈 수 있는 게 지금이라고요. 지금 시기는. 그런데 우리가 취직을 해서 밥벌이를 한다는 것은 대학 졸업장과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자신이 아무리 학벌이 좋고 똑똑하고 공부를 잘해도 취직이 안 되면 그뿐이잖아요. 안 되면. 그래서 이력서 백 장을 넣으면 뭐해요? 나를 안 써주겠다던데. 그게 문제죠. 그리고 취직이 되었다고 해도 그 업무에 적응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인간관계 때문에 그만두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일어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따지다 보면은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짜로 세상 살다 보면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구나, 이거 진짜 깨닫거든요. 공부만 여러분들 뜻대로 안 되는 게 아니라 취직도 여러분들 뜻대로 안 되고요. 돈 버는 것도 여러분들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세상이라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세상 속에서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이때 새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붙잡고 일어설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여러분들에게 있나요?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시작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때까지 세상에 속아서 헛된 공부만 하고 살았다면은 이제는 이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진짜 복을 받고 살라는 거예요. 진짜 백이 복을. 사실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거짓말만 하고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거든요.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책임 안 집니다. 여러분들이 실업계를 가든 인문계를 가든 대학을 가든 말든 말만 그럴듯하게 할 뿐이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게 세상이라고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시는 분이거든요. 끝까지 책임지세요. 죽어서라도 책임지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만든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요. 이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은 세상에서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다스리며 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이때 말하는 내가 지혜죠. 지혜. 그죠? 한마디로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시기 전에 이 지혜가 먼저 있었고 이 지혜 안에, 이 지혜 안에서 창조의 능력까지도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에는 창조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됐다는 걸 믿으세요? 믿나요, 우리 친구들? 이 창조의 말씀이 바로 지혜거든요. 지혜. 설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조상이 벌레라고 믿고 계신 건 아니시죠? 그죠? 진화론처럼 벌레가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 됐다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믿는 것보다는 오히려 신이라는 존재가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게 더 현실적이잖아요. 그죠? 그래도 신이라면은 인간이 할 수도 없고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더 대단한 무언가를 해야지 그게 신이잖아요. 그죠? 그래야 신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 천지 만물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고요. 우리의 조상인 사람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진짜 조상인 하나님만 철저하게 믿고 살아도 먹고 사는 문제는 저절로 해결이 되고요. 먹고 사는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문제까지도 해결이 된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혹시 사는 게 불안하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는 게 재미도 없고 아무런 의욕도 없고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얻게 되면 생명을 얻게 된답니다. 생명을 얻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는 게 재미도 없고 미래도 불확실하고 뭘 해서 먹고 살아야 될지 몰라서 엄마 아빠에게 내 잔소리만 듣고 사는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쌩까버리면은 죽고 싶을 정도로 아픈 일들만 계속 생긴대요. 그래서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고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을 알고 미래를 준비하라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의 미래? 제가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미래에 대한 준비는 하나도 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로봇 그거 어워즈인가 뭐 하여튼 거기서 나온 짧은 영상 우리 하나만 보고 갈게요. 미래를 예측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저거 보이시나요? 운전자 없이 그냥 자동으로 저렇게 주차하는 거 다 보이시죠? 그죠? 저거 있으면 사람 필요 없겠죠? 저는 한 열 대 갖다 놓고 그냥 바로 주차시키면 되죠. 마트라든가. 발렛 파킹 이제 필요 없는 세상이겠죠? 그죠? 저거는 지금도 많이 사용되죠. 서빙하는 로봇. 네. 그 다음에 무거운 건 이제 다 로봇이 들어줄 거고.
이제 사진 촬영까지 로봇이 다 해준대요. 제품 이미지 해가지고. 예. 지금 세상 이래요. 이제 로봇이 시작하는 시대인 거 아시죠? 그죠? 마무리되는 시대가 아니고 이제 시작하는 시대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래는 로봇이 거의 다 하게 됩니다. 그럼 사람들은 뭐 해먹고 살아야 될까요? 사람들은 로봇을 개발하거나 로봇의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로봇을 팔아먹거나 로봇을 수리하거나 대충 이런 거밖에 할 게 없거든요. 아니면 로봇이 할 수 없는 단순 노동을 하든지. 그죠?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구는 계속 줄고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들은 할 일이 별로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은 돈을 벌 수 있을 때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 시대예요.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 시대예요. 쓸데없이 공부한답시고 시간만 질질 끌면요, 여러분들의 미래가 점점 더 힘들어진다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시대는 다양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나에 집중을 해서 실력을 인정받아야 먹고 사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코딩 하나만 잘해도 먹고 살고요. 작곡이나 작사나 웹 드라마 같은 소설 하나만 잘 적어도 저작권료를 받으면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지금 시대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빨리 찾아서 하라고, 그거 하나만 하든지 아니면 돈이라도 열심히 벌어놓든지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돈 버는 꿀팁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몇몇 학생들에게 주식을 배우라고 강요 아닌 강요를 하고 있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금수저라면은 그냥 엄마 아빠 등골 빨아먹으면서 살아도 됩니다. 그렇게 사는 거에 내 별로 그런 거 없어요. 금수저면 그렇게 사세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흙수저라면은 평생 흙수저로 살 수는 없잖아요. 평생. 계속해서 돈에 쪼들리고 돈 거리면서 사람이 그렇게 살면 좀 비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흙수, 흙수저인 우리가 금수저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제가 아무리 생각하고 생각해도 주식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일 빨라요. 왜냐하면은 주식은 초기 투자 비용이 없거든요. 초기에 투자 비용이 없다고요. 여러분들이 알바로 번 돈을 적금 넣듯이 계속 넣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주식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이천육백 개 정도밖에 안 돼요. 딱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공부하는 수학에만 무한대로 그렇게 나가는 숫자가 아니에요. 이 종목들 이천육백 개 중에 안 망할 회사만 찾아서 투자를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안 망할 회사를 찾다 보면은 실제로 거래할 종목은 이삼백 개밖에 안 돼요. 이삼백 개. 이삼백 개 가지고 평생을 먹고 살 수 있는 게 주식시장이라고요. 사실 주식을 배우는 게 여러분들 고등학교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고 재밌습니다. 진짜로 작정을 하고 주식 공부 삼 년만 해도요, 주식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타짜 됩니다. 타짜.
주식 투자로 전 세계 부자 서열 십 위 안에 드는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 어떤 날, 어떤, 어느 날 어떤 소녀가 이제 워런 버핏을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했대요. 아저씨, 앞으로 큰 돈이 될 만한 주식 한 종목만 콕 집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야기를 들은 버핏이 그 소녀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내가 그때마다 종목을 콕 집어줄 수도 없을 뿐더러 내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집어줘도 매매할 실력이 안 되면은 절대로 큰 돈은 벌 수 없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주식을 콕 집어달라고 하지 말고 어릴 때부터 주식 보는 실력을 키우라고. 그렇게 실력을 키우면은 언젠가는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그 능력은 누가 빼앗아 가지도 못할 뿐 아니라 평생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줄 거라고. 사실 이게 금융이거든요. 이게 제가 자꾸만 여러분들에게 큰 돈을 벌고 싶으면은 주식을 배우고 금융을 잡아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주식은 한번 배워만 놓으면은요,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줘요. 돈이 돈을 버는. 워런 버핏의 투자법 중에, 워런 버핏이 투자한 것 중에 눈덩어리 굴리기라는 게 있습니다. 눈덩어리 굴리기. 스노볼이라고 한, 하는데요. 버핏은 어린 시절에 이제 눈덩어리를 굴리면서 작은 눈덩어리가 이제 점점 크게 불어나는 것을 보고 인생과 시간에 대한 통찰을 얻었대요. 참 어릴 때 한 여섯 살 때쯤인가 그랬대요. 이것을 주식 투자에 접목한 게 눈덩어리 굴리기인데요. 예를 들면은 워런 버핏이 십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어떻게 투자를 했냐면은 절대로 망하지 않을 회사에, 그리고 계속 돈을 잘 버는 그런 회사를 열 개, 열 개를 골라가지고 일억씩 투자를 했대요. 일억씩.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삼성이나 현대, 포스코, 에스케이, 뭐 롯데 이런데요. 이런 기업들이 망하면은 나라가 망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절대로 망하지 않은 기업들과 연관된 그런 종목들에 돈을 생길 때마다 사놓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종일 주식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일 열심히 하면 돼요. 축구하고 싶은 사람 축구하면 되고, 노래 부르는 사람 노래 부르면 되고, 알바하는 사람 알바 열심히 하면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일곱 개, 여덟 개 종목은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졌는데 두세 개 종목이 더블해서 열 배, 스무 배 터진 거예요. 그렇게. 그죠? 그러면은 열 배, 스무 배 난 종목을 팔아가지고 마이너스 난 종목들을 다 다시 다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눈덩이를 굴리면요, 처음에 시작한 십억이 시간이 지날수록 백억이 되고 천억이 된다고요.
코카콜라가 그렇게 한 스무 배 터져가지고 워런 버핏이 그렇게 된 거예요. 시작은. 워런 버핏도 이렇게 돈을 번 거거든요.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뭐 세계 십 대 부자로 태어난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도 일억을 모아서 이렇게 돈을 한번 벌어보세요. 일억. 요즘은 최저시급이 일만 해도 한 달에 이백만 원 벌면은 한 달에 이백만 원이면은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 사, 오 년이면 일억 모으죠. 그죠? 지금 고일들도 알바하고 고이들도 알바해가지고 이백 원 벌 수 있는 거 아시죠? 백 원, 백오십 원 벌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일억을 모을 때도 망하지 않을 회사의 주식을 사서 적금 붙듯이 계속 넣으면요, 생각보다 일억 빨리 모읍니다. 생각보다 일억 빨리 모아요. 그렇게 일억이 되면은 워런 버핏처럼 열 개 종목에 투자하고 그리고 아무 일이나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어느 순간에 일억이 오십억이 되고요, 백억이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요, 여러분들 사십 대, 오십 대에 백억 이상의 자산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런데 이때 반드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실력입니다. 실력. 실력. 누가 찍어주는 종목 아니라 자기가 매매할 수 있는 그 실력을 길러야 된다고요. 누가 찍어주는 종목으로 하게 되면은 자신이 책임감이 없어져요. 계속 묻기만 묻잖아. 그런데 이런 실력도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오늘 말씀 이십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에게 돈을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돈을 준다고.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같이 읽을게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재물을 주어서 그의 금고가 가득 차게 하여 줄 것이다. 자, 여러분, 하나님 누구에게 재물을 준다고 말씀하시나요? 누구에게? 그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재물을 준대요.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돈을 아무리 써도 통장에 있는 잔고가 줄지 않게 해준답니다. 통장에 돈이 계속 써도 안 준대요. 여러분은 이런 인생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런 인생을? 돈을 아무리 써도 통장에 잔고가 줄지 않는 인생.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돈 벌겠다고 스스로 고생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십시오. 그러면은 지혜를 주실 거고 그 지혜를 가지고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이디어도 주시고 좋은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여러분이 알 수도 없는 새로운 길들을 계속 열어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하늘 문을 열고 돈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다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먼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미래를 준비해 보십시오. 자신의 힘으로 돈을 벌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돈을 벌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통장에 백억, 천억, 조단위까지 지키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저는 우리 신한교회 중고등부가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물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혼이 살아나고 자신의 가정까지 살아나는 복의 복이 흘러넘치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